힘들고 무리한 손목, 뻣뻣한 손가락 마디마디.
잘못 관리하면 손목에서부터 손가락까지 비틀리고 삐걱거려 힘을 더욱 못 쓰고 불편하게 됩니다.
손닥터만 착용만 하세요. 하나로 연결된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내 손을 꾹꾹 주물러 주듯 압박, 지지, 보호, 손닥터! 탄성과 복원력이 우수한 스판텍스, 고탄성 초미세 섬유로 손가락과 손목을 하나로 쓰리디 입체 연결 지지, Y자로 실리콘 압박 지지, 손목은 두 번 감싸 더 탄탄하게. 병뚜껑도 못하던 손에 힘이 빡! 무거운 상자도 손목 걱정 없이 으라차 들어올리는 힘! 힘들던 손가락 마디마디 착용 내내 압박 지지로 시원한 기분. 야구공을 날려도 손목에 힘이 팍! 바느질, 재봉 등 섬세한 작업도 good! 스포츠학 교수이자 박사 이한웅도 인정한 손 건강을 위한 손닥터! 전문가들이 권하는 손닥터!
하루에도 수천 수만 번을 움직이고 쓰는 손가락과 손목을 꾹꾹 주물러 주듯이 압박해 주니까 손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열감과 뻣뻣한 손가락, 힘이 약해지고 물건 떨어뜨리고 아침마다 손가락이 이젠 달라지십시오. 고무장갑 속에도 착용하고 김치도 팍팍 담그고 엄청난 양의 설거지도 무리 없이.
김장 한번 하고 나면 손목 나가고 손가락 힘들고 그랬는데 꽉 잡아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무거운 짐 나르느라 손목 많이 써도 끄떡없이. 손가락 끝이 오픈되어 컴퓨터 작업할 때 묶거나 포장하는 섬세한 작업도 문제없이 오케이.
손목이랑 손가락을 편안하게 잡아주니까 무리가 안 가고 너무 편해요.
피부엔 보들보들 착 붙는 밀착감, 세탁 후 수백 수만 번도 쓰는 초경제성, 손 건강인 손닥터. 여성용 남성용 선택만 하세요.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두 개 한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만 원 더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부부가 함께 부모님께 선물, 손목 많이 쓰는 남편을 위해, 손가락 욱신거리는 아내 위해, 잠깐 칠 일 무료 체험 찬스! 지금 구매하셔서 일단 칠 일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 과도한 손가락 사용, 손가락 욱신욱신, 뚜껑 안 따지면 손목 터널 의심해야.
손가락에 무리가 가고 손목이 힘들어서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젠 손 닥터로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든든 탄탄 지압 마사지. 하나, 입체적 손 지압 마사지. 손 닥터만 착용만 하세요. 하나로 연결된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내 손을 꾹꾹 주물러 주듯 압박, 지지, 보호. 손 닥터. 고탄성 초미세 섬유로 손가락과 손목을 하나로 쓰리디 입체 연결 지지, Y자로 실리콘 압박 지지. 손목은 두 번 감싸 더 탄탄하게. 둘, 자유로운 움직임, 쫀쫀하게 착 붙는 밀착력, 자유로운 움직임, 자유로운 작업. 기존 장갑 속에 낄 수 있는 편리함, 무거운 상자도 손목 걱정 없이. 힘들던 손가락 마디마디 시원시원. 힘든 목공일도 염려 없고 야구공을 날려도 힘이 팍! 섬세한 작업도 good!
일을 많이 해도 손가락이랑 손목이 훨씬 편하고 힘들지가 않아요.
셋! 힘이 생기는 탄탄함. 뻣뻣한 손가락, 힘든 손목, 손닥터로 해결. 역기 들기도 훨씬 편안하게. 아령 운동도 손목 무리가 없고 김치도 팍팍 담그고 엄청난 양의 설거지도 무리 없이. 손목 많이 써도 끄떡없이 탄탄하게. 늘어짐 없는 원단. 세탁 후에도 늘 처음처럼 수십, 수백, 수만 번도 쓰는 초경제성. 스포츠학 교수이자 박사 이한웅도 인정한 손 건강을 위한 손 닥터. 전문가들이 권하는 손 닥터.
잘못 관리하면 손목에서부터 손가락까지 비틀리고 삐걱거려 힘을 더욱 못 쓰고 불편하게 됩니다.
손 닥터만 착용만 하세요. 하나로 연결된 손가락부터 손목까지 내 손을 꾹꾹 주물러 주듯 압박, 지지, 보호.
손닥터! 탄성과 복원력이 우수한 스판텍스, 고탄성 초미세 섬유로 손가락과 손목을 하나로 쓰리디 입체 연결 지지, Y자로 실리콘 압박 지지, 손목은 두 번 감싸 더 탄탄하게. 병뚜껑도 못하던 손에 힘이 빡! 무거운 상자도 손목 걱정 없이 으라차 들어올리는 힘! 힘들던 손가락 마디마디 착용 내내 압박 지지로 시원한 기분. 야구공을 날려도 손목에 힘이 팍! 바느질, 재봉 등 섬세한 작업도 good! 스포츠학 교수이자 박사 이한웅도 인정한 손 건강을 위한 손닥터!
하루에도 수천 수만 번을 움직이고 쓰는 손가락과 손목을 꾹꾹 주물러 주듯이 압박해 주니까 손 건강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열감과 뻣뻣한 손가락, 힘이 약해지고 물건 떨어뜨리고 아침마다 손가락이 이젠 달라지십시오. 고무장갑 속에도 착용하고 김치도 팍팍 담그고 엄청난 양의 설거지도 무리 없이.
김장 한번 하고 나면 손목 나가고 손가락 힘들고 그랬는데 꽉 잡아주니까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무거운 짐 나르느라 손목 많이 써도 끄떡없이. 손가락 끝이 오픈되어 컴퓨터 작업할 때 묶거나 포장하는 섬세한 작업도 문제없이 오케이. 여성용, 남성용 선택만 하세요. 기존가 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두 개 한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만 원 더 할인, 이만 구천팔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잠깐 칠 일 무료 체험 찬스. 지금 구매하셔서 일단 칠 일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빨리 주문하세요.